단체로 왜 저렇게 떠들썩한 거야? 뭔가 싸한데. 보자 너.
한 방 제대로 먹었군. 너희 꽤 재밌는 상대를 만났어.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대로 두드려 패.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가.
어? 방금 좀 똑똑했다? 옛날에 조직에서 싸울 때도 두뇌파로 적을 다 밀어버리는 놈이 있었지.
총원, 돌격!
방금의 공격, 푹신 그 자체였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안정감 있고 부드럽게 잡히는 푹신, 최상이군. 이런 푹신한 날엔 안 풀리는 일이 없지.
내가 시범을 보이지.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좋아, 이렇게 박살 내버리는 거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제법 지쳤나 보오.
이제는 알겠지. 중지에게 걸리면 반드시 당한다.
내가 시범을 보이지.
종언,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종언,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그래, 딱 반쯤 죽여버렸군. 13조 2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
예사롭지가 않은데? 아주 작살을 내놨다. 저거 맞추기 쉽고.
중지의 안가품이 그저 무력 행사뿐이라고 생각했나? 원한을 풀 수 있다면 수단을 가릴 이유는 없지.
보자, 너 가까워진다. 항해 끝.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잘했군! 한 놈도 남지 않을 때까지 지금을 반복한다. 쉴 새는 없다!
72조 3항 D행 4연. 미확인된 강화 시술로 중지를 위협했으니 죽을 때까지 참아줘야 할 거다.
내가 시범을 보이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그래요. 그렇게 가만히 있어요. 상처난 고기는 맛없으니까.
야, 쟤네 완전 술에 꼬른 놈들처럼 흐느적거리는데?
내가 시범을 보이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저건 또 뭐야? 못 보던 기술인데. 아직도 별의별 걸 다 보게 되는군.
총원 돌격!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총원, 조명이 전멸하는 저곳으로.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노을 보고 싶네. 아, 저건 진짜 아프겠는데.
전열을 지켜라.
야, 괜찮냐?
내게 관심이 쏠렸으니 너희가 공격할 기회는 더욱 많아진다. 총원 돌격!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이 작살엔 필살의 집념이 담겨있지. 보았나? 적은 이렇게 짓이겨졌다. 우리의 확고한 승리가 눈앞에 있다.
이번엔 성적이 좋았군. 하지만 머나먼 고래에 닿기 위해서는 아직도 부족하다. 다시 가스터빈을 점화한다. 그리고